여러분들께서는 살면서 미소는 가장 강렬한 영향력을 주는 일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는 정신분석가인 디오도어 루빈이 한 명언으로 미소야말로 상대에게 가장 임팩트를 주는 행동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아시안컵에도 이같이 미소로 가장 강렬한 영향력을 행사한 감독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클린스만 감독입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한국 대표팀 감독이 말레이시아전 당시 동점골을 허용한 후 웃음을 지은 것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사우디아라비아와 2023년 카타르 아시안컵 16강전을 치를 예정인데 경기를 앞두고 공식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최근 한국이 조 2위로 16강에 오른 것에 대해 여러 가지 음모론이 많았습니다. 특히 D조 2위를 차지한 일본을 피하기 위한 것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이에 대해 클린스만 감독은 일본을 피할 생각과 의도는 없었고 조 1위 진출이 목표였다면서 목표 실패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말레이시아전 당시 후반 추가 시간에 동점골 실점을 한 후 웃음을 지은 것에 대해서는 당시 우리는 점유율 85%와 코너킥 30개를 가까이 얻었지만 경기를 확실히 마무리 짓지 못했기에 오는 불안감이 있었으며 그것이 현실로 되었기에 웃음이 나왔다고 설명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사우디전은 어려울 것 같지만 우리는 승리와 우승에 목말라 하고 있기에 좋은 준비를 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이끄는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도 한국을 경계했습니다. 공식 기자회견에 나선 만치니 감독은 한국이 매우 좋은 팀이고 조별리그에서 6골을 허용했지만 좋은 선수가 많은 강점은 바뀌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또 그들은 기회가 오면 득점할 수 있는 팀이라면서 우리는 팀으로서 발전했기에 팀으로 맞서 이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지난해 8월 사우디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이탈리아 세리에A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을 경험한 그는 이탈리아 출신답게 부임 후 수비부터 단단하게 만들었고 사우디는 이번 대회 조별리그 3경기에서 단 한 골만 내줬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한국 대표팀을 두고 최고의 팀 중 하나라며 유럽에서 뛰는 선수가 즐비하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축구는 팀으로서 가장 중요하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만치니 감독은 대한민국 대표팀을 높게 평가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대표팀은 지금까지 아시안컵 무대에서 단 한 번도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승리한 적이 없습니다. 경기를 앞두고 AFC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대한민국 대 사우디아라비아의 사실 및 수치라는 제목과 함께 양 팀의 지난 상대 전적과 기록 등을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먼저 사우디는 한국을 상대로 아시안컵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1승 3무의 기록을 갖고 있으며 가장 최근 만남은 2007년 조별리그였는데 당시 결과도 1대1입니다. 또 사우디는 한국을 상대로 두 번의 토너먼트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1988년 결승전에서는 승부차기로 승리했고 2000년 준결승에서도 사우디가 승리했습니다. 첫 맞대결이었던 1984 대회에서도 양 팀은 1대1로 비겼습니다. 때문에 방심은 금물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9월에 맥없이 지던 사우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클린스만호는 지난해 9월 유럽 원정을 떠났을 때 웨일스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뒀는데 전반전 중반 터진 조규성의 선제 결승골이 한국의 승리를 안겼습니다. 당시 클린스만 감독은 한국 대표팀 역사상 최초로 부임 후 5경기 동안 승리를 못한 감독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전은 여론을 뒤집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전 승리로 혀를 뚫은 클린스만호는 사우디아라비아전 포함 A매치 6연승을 기록한 뒤 아시안컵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16강에서 격돌할 사우디아라비아가 지난해 9월과 같은 팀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9월에 맞붙었던 사우디아라비아는 만치니 감독 아래에서 아직 체제가 잡히지 않은 팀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만치니 감독 부임 이후 한국전을 포함해 A매치 4경기에서 1무 3패를 거뒀지만 만치니 감독의 스타일이 자리 잡힌 뒤부터 아시안컵 경기를 포함해 A매치 6경기 5승 1무를 기록 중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그동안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 아래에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는 조기에 16강 진출을 확정짓고 3차전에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태국과의 경기에서 사우디아라비아는 무려 9명의 선수들을 바꿔 주전 선수들이 대거 쉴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 주축들이 체력을 회복한 상태로 한국전에 나설 전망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최대 강점은 수비 기록입니다. 아시안컵 포함 A매치 6경기에서 단 1실점만 내줬습니다. 한국이 진땀을 흘리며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던 요르단을 상대로도 한 골도 허용하지 않으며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조별 예선과 달리 토너먼트에서는 패배를 만회할 기회가 없습니다. 지난해 9월에 만나 승리한 팀이 아닌 다른 팀을 만난다는 생각을 갖고 경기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주어진 과제는 또 있습니다. 우승을 위해선 사우디아라비아전을 90분 안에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미 한국과 사우디 승자의 8강 상대는 정해졌습니다. 바로 호주인데 호주는 지난 28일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4대0 대승을 거두며 일찌감치 8강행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호주는 여유롭게 8강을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호주 입장에서 무려 5일의 시간 동안 준비 기간이 있는 반면 한국은 사우디를 이긴다 해도 호주전까지 남은 시간이 3일밖에 없습니다. 보통 경기 다음날 회복 훈련을 진행하는데 경기 당일 훈련도 어렵기 때문에 사실상 훈련 시간은 단 하루뿐입니다. 훈련뿐만 아니라 체력적인 부담도 안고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따라서 우승을 하기 위해선 사우디전을 90분 안에 끝내는 편이 좋습니다. 연장 승부를 펼치게 되면 120분을 뛰어야 합니다. 최근 길어진 추가 시간 탓에 선수들은 약 140분 이상을 경기에 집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120분 혈투 끝에 승리한다 하더라도 8강 호주전을 준비하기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4강은 7일 오전 열리기 때문에 약 4일의 휴식 시간이 주어집니다. 준결승에서 결승까지는 또 4일의 시간이 주어지기에 한국 입장에서는 반드시 연장은 피해야 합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ESPN의 충격적인 예상이 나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공격수 손흥민이 있어도 16강을 탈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ESPN은 16강 예상에서 한국 대 사우디는 16강 최고 빅매치고 두 팀 중 한 팀은 우승 가뭄이 길어져야 한다며 한국이 일본을 피했지만 사우디도 만만치 않은 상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매체는 세계적인 공격수 손흥민이 있어 한국의 공격은 위협적이지만 3경기에서 6실점을 했다고 언급하며 이는 아시안컵 밑에서 세 번째라고 한국의 수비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일본 매체 더월드도 한국이 아시아 최강 손흥민을 보유하고도 16강에서 탈락할 수 있다고 비관적인 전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클린스만호에도 희망은 있습니다. 바로 이강인입니다. 이강인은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유럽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는 2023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10명의 선수를 선정해 소개했습니다. 이강인 조별리그 활약에 대해 평점 8.40점을 기록해 아시안컵에 출전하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 평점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강인은 아시안컵 조별리그 3경기에 출전해 3골을 터뜨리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이강인은 바레인과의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후반 11분 페널티 에어리어 정면 외곽에서 왼발 슈팅으로 결승골을 터뜨렸고, 이어 후반 23분에는 페널티 에어리어 오른쪽을 침투해 왼발 슈팅으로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이강인은 말레이시아와의 조별리그 3차전에선 후반 38분 자신이 페널티 에어리어 정면 외곽에서 얻은 프리킥 상황에서 키커로 나서 왼발 슈팅으로 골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은 조별리그 1차전 바레인전에서 평점 9.7점을 받아 이번 대회 최고 평점도 기록했습니다. 또 말레이시아전 활약은 평점 8.7점을 기록해 조별리그 최고 평점 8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은 조별리그 경기 최고 평점 탑10에 2경기나 포함됐습니다. 이강인은 아시아 축구연맹이 선정한 조별리그 1차전 베스트 11과 조별리그 3차전 베스트 11에 잇따라 선정되며 맹활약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희망으로 떠오르는 이강인이 사우디의 골망을 흔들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지 못하면 그것은 100% 클린스만 감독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2부 리그에 강등된 수원에서도 후보였던 이기제를 기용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클린스만의 전술은 공수 양면에서 뭔가 안 맞습니다. 세계적인 선수인 손흥민을 조규성의 보조로 쓰는 이유를 모르겠고 김민재를 저런 식으로 쓰는 이유도 모르겠습니다. 감독은 모름지기 히딩크처럼 실력이 안 된다 싶은 선수는 과감히 국대에서 제외시키고 숨은 보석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우승도 힘들겠지만 선수와 운빨로 우승을 해도 문제입니다. 디테일한 전술이 약해서 월드컵 가면 성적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 부디 클린스만 감독이 대한민국 축구를 퇴보시키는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어느새 희망찬 2024년이 다가왔습니다. 작년에 원하던 일들은 모두 성취하셨나요? 지난 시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으셨을 테고 힘든 기억들도 있으셨을 텐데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기억들은 모두 의식적으로 버리고 좋은 기억들만 남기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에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항상 행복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2024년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질 거예요. 2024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